안녕하세요. 성주입니다. 오늘 주제는 편안하게 실용적으로 입을 수 있는 데일리 룩입니다. 애슬레저 look이나 젊어 보이는 데일리 룩에서 다루었던 코디들도 편안한 룩이 많았어요. 안 보신 분들은 영상 141번, 142번 참고해 주시고요. 조거 팬츠가 유행이고 편해도 외출복으로는 좀 그래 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재는 부드러울수록 실루엣은 여유로울수록 편안한 룩이 될 수 있을 텐데요. 이 코디 어때요? 이너는 흰 티셔츠고요. 바지는 부드러운 텐셀 소재의 조거 스타일입니다. 아우터는 부드럽고 여유 있는 로브 형태의 트렌치이고요. 신발은 발레리나 플랫이에요. 여유 있는 실루엣에 부드러운 소재를 선택해보세요. 컬러는 베이지, 브라운 같은 내추럴한 컬러가 편안해요. 베이지, 브라운 tone on tone에 바지는 신발과 같은 톤으로 tone in tone입니다. 신발은 2, 3cm 정도인데 너무 낮으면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취향껏 고르시고요. 다음은 마가리타 여사입니다. 편안한 룩을 위해서는 면 팬츠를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여유 있는 핏으로요. 브이넥 top은 니트 풀오버라서 티셔츠보다는 고급스러워요. 빼입어도 되는 짧은 길이라서 키도 커 보이고 긴 길이보다 젊어 보입니다. 여기에 여유 있는 블레이저를 입고 플랫한 슈즈를 신으면 갖춘 느낌도 나면서 편안한 데일리 룩이 됩니다. 블레이저 소매랑 바지 밑단 roll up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컬러는 화이트, 카멜, 브라운으로 고급스럽고 산뜻하게 입어보세요. 편안한 룩을 위한 대표적인 컬러를 꼽으면 베이지나 브라운 같은 내추럴한 컬러들입니다. 기억하시고 활용해보세요. 다음은 역시 면바지 코디입니다. 허리에 drawstring이 있는 스포티한 디자인이에요. 젊어 보이는 디테일이죠. 브라운 티셔츠에 베이지 블레이저를 입었는데 세 아이템 모두 핏은 여유 있습니다. 컬러 코디도 베이지, 브라운 tone on tone으로 편안하고요. 고급스럽죠. 재킷의 길이가 짧아서 키가 커 보이고 젊어 보입니다. 신발은 컨버스 하이탑을 신었는데요. 끈을 묶지 말고 느슨하게 풀어보세요. 무심하고 편안해 보이는 꾸안꾸 연출법입니다. 다음은 원피스 드레스와 블레이저 코디입니다. 여유 있는 실루엣의 원피스와 블레이저가 있다면 코디해보세요. 양말, 신발까지 컬러를 통일해주면 쉽고 편안한 코디가 됩니다. 양말은 자연스러운 주름이 생기게 해주시고요. 스타킹 대신 양말을 신으면 젊어 보입니다. 다음은 가디건 코디입니다.
니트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대표적인 아이템이죠. 파리의 린다 여사인데요. manish하면서 편안한 룩입니다. 화이트 셔츠에 베이지 팬츠, 베이지 가디건, 그리고 파나마 모자까지 멋지네요. 셔츠를 빼입어서 더 편안해 보이죠. 셔츠 단추 2개 풀고요. cuffs 단추는 채우지 않고 자연스럽게 연출했어요. 셔츠 밑단의 단추도 하나 풀고요. 이런 연출이 여유롭고 편안해 보이게 합니다. 꾸안꾸이기도 하고요. 바지는 여유로운 스트레이트 핏인데 실크같이 부드럽고 유연한 소재여서 고급스럽고 편안해 보입니다. 다음은 가디건을 단독으로 입었어요. 여유로운 실루엣이죠. 슬랙스도 그렇고요. 위아래에 적당히 여유 있는 아이템끼리 코디해보세요. 포근한 니트와 부드럽고 유연한 소재도 편안한 룩을 위한 좋은 선택입니다. 그런데 바지의 소재가 광택이 있어요. 광택이 있으면 편안함을 방해할 수 있는데요. 니트의 매트하고 포근한 느낌이 이런 부분을 중화해줍니다. 차콜 그레이는 지적이고 모던한 편안함을 주는 컬러입니다. 다음은 조금 전에 보신 룩보다 훨씬 젊은 코디죠. 이유는 가디건도 바지도 짧은 길이어서 그렇고요. 슬랙스가 아닌 데님이고 밑단이 플레어 컷인 것도 한몫하죠. 가디건 단추는 채워 입거나 제일 아래 단추 하나 정도 풀어도 될 것 같고요. 바지는 짧게 입고 굽이 낮은 앵클 부츠를 신어보세요. 여기서 좀 더 편안한 룩이 되려면 부츠의 컬러가 베이지나 카멜 같은 부드러운 중간 톤이 좋아요. 좀 진하죠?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니트 풀오버와 실키한 스커트 코디입니다. 니트는 여유 있는 사이즈로 선택하시고요. 스커트도 타이트하지 않은 디자인이 좋겠죠. 스커트의 광택은 dressy한 느낌을 주는데 포근한 느낌을 주는 니트와 함께 코디하면 완화가 됩니다. 또 한쪽을 찔러 넣어서 사선이 지게 한다던가 소매를 길게 입는다던가 목이 길고 굽이 낮은 앵클 부츠와 코디하면 캐주얼해지고요. 편안한 꾸안꾸 스타일링이 됩니다. 블랙과 카멜 코디는 고급스러운 조합이니까 활용해 보시고요. 골드체인 목걸이를 심플하게 했는데 스커트와 컬러가 잘 어울리죠. 고급스럽고 편안한 데일리 룩입니다. 다음은 린다 여사입니다. 카멜 터틀넥과 화이트 팬츠 코디입니다. 카멜 풀오버는 고급스럽고 편안한 룩을 위한 필수템이죠. 봄에 화이트 데님과 입으면 찰떡궁합이고요. 바지는 오래 입어서 낡고 편안해진 아이템이면 더없이 좋겠고요. 길이는 짧아서 젊어 보입니다. 브라운 벨트와 베이지 블랙 투톤 플랫까지 컬러 코디 너무 좋네요. 다음은 all white 코디입니다.
가방은 밝은 베이지이고 플랫은 화이트와 베이지 조합이고요. 니트 풀오버의 길이가 짧아서 젊어 보이고요. 꺼내 입기에 좋은 길이죠. 앞쪽만 살짝 찔러 넣어서 꾸안꾸 연출 좋고요. 슬랙스는 이 정도의 핏이 편안한 룩을 위해서 딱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넓으면 번잡스럽고요. 좀 내려 입었는데 신발 위에서 살짝 접히는 정도의 길이감 좋습니다. 다음은 기네스 펠트로입니다. 짧은 길이의 풀오버와 반바지, 스트라이프가 산뜻하고 젊어 보이죠. 위아래 둘 다 여유로운 실루엣이고 면 소재라서 편안해 보입니다. 신발은 운동화라서 편안해 보이는데 리본이 좀 장식적이네요. 심플한 디자인이면 좋겠고요. 너무 새 것 같은 느낌인데 이런 느낌보다는 오래 신어서 때도 좀 묻고 편안해진 느낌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오버사이즈의 터틀넥 풀오버와 톡톡한 면팬츠 코디입니다. 상의는 여유롭게, 하의는 슬림하게 입어보세요. 화이트 면팬츠를 입으면 상의 컬러는 뭘 입어도 좋아요. 봄 필수템입니다. 니트의 그레이는 따뜻한 느낌이 나는 중간 톤의 그레이여서 편안하죠. 가방과 신발은 풀오버의 컬러와 비슷하게 맞춰주었어요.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컬러 코디입니다. 다음은 더 로우의 디자이너 올슨입니다. 스트라이프 스웨트와 스커트 코디인데 스트라이프는 네이비고요. 스커트는 블랙이에요. 네이비와 블랙 코디 세련된 조합입니다. 신발은 트렌디한 메리제인인데 좀 화려해요. 심플한 디자인이 더 편해 보이고요. 컨버스나 스니커즈도 좋을 것 같아요. 캐주얼하고 젊은 감각의 스웨트셔츠를 여성스러운 스커트와 코디해보세요. 플리츠 스커트도 좋겠죠? 편안한 꾸안꾸 데일리 룩으로 좋아요. 다음은 스트라이프 티셔츠와 짧은 슬랙스 코디예요. 앞코가 뾰족한 플랫을 신고요. 소매 걷어 올리고 티셔츠를 대충 넣어 입어서 꾸안꾸 연출 좋고요. 편안하고 젊어 보입니다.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여유 있는 실루엣의 슬랙스와 코디해보세요. 슬랙스가 캐주얼함을 보완해주는 아이템이 됩니다. 길이가 짧다면 젊음을 유지할 수 있고요. 다음은 스웨트셔츠와 슬랙스 코디입니다. 일단 실루엣이 여유로우니까 편안해 보이죠. 앞쪽만 살짝 찔러 넣어서 비율도 좋아 보이고요. 아이보리와 블랙 코디는 모던하지만 실루엣이 주는 편안함을 즐겨보세요. 스웨트셔츠의 소매는 걷어 올려서 꾸안꾸 무드 살려주시고요. 신발은 굽이 낮은 스포티한 샌들을 신었어요. 포멀한 슬랙스의 미스매치 코디입니다. 다음은 원피스 드레스에 가디건의 단추를 채워서 코디해보세요. 컬러를 통일하면 편안하고 멋스러운 스타일이 됩니다. 가디건의 길이가 짧아서 은근한 젊은 느낌을 낼 수 있고요. 어깨에 풀오버를 둘러주면 꾸안꾸 느낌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플랫한 슬리퍼로 더 편안하게, 포멀한 토트백으로 트렌디하게 연출해보세요.
편안한 실루엣의 원피스에 가디건이나 풀오버를 활용해서 편안한 데일리룩을 즐겨보세요. 다음은 오버사이즈의 원피스 드레스에 벨트백으로 포인트를 준 스타일입니다. 저는 처음에 벨트백 진짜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예뻐 보이네요. 오버사이즈의 셔츠 원피스가 있다면 벨트나 벨트백으로 포인트를 주는 코디 해보세요. 원피스 드레스가 오버사이즈여서 살짝만 벨트를 묶어도 주름이 지면서 스타일을 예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단추 두어 개 풀고 소매는 무심하게 대충 roll up하고요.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합니다. 다음은 이번 시즌 소피드훌의 제품입니다. 동양적인 무드의 아방가르드한 아이템들이죠. 여유로운 실루엣이라 편안해 보입니다. 셔츠도 바지도 짧아서 젊어 보이고요. 빼 입을 수 있는 길이의 셔츠를 선택하면 더 편안한 룩을 만들 수 있겠죠. 바지 허리의 drawstring은 캐주얼하고요. 편안한 무드를 배가시키는 디테일입니다. 구경하러 가야겠어요. 다음은 오버사이즈의 블루 셔츠를 와이드 데님 팬츠와 코디했어요. 편안한 룩을 위한 데님 팬츠는 적당히 여유가 있거나 와이드한 실루엣이 좋아요. 특히 소재가 중요한데요. 부드럽게 워싱된 좋은 데님, 오래 입어서 편안해진 소재가 좋아요. 착용감도 실루엣도 달라지거든요. 이 코디는 셔츠를 꺼내 입어서 바지를 길게 입었는데 길이는 개인의 취향에 따라 조절하면 되겠고요. 셔츠 디자인은 앞은 짧고 뒤는 길어서 꺼내 입기에 적당한 길이입니다. 다음은 린다 여사입니다. 셔츠를 넣어 입은 스타일인데요. 이 팬츠는 톡톡한 리넨입니다. 부드럽게 워싱된 소재여서 고급스럽고 착용감도 좋아 보입니다. 넣어 입어도 편안해 보이죠. 블루를 밝기가 다르게 tone on tone으로 코디해보세요. Tone on tone 코디는 안정감이 있어서 편안한 룩을 위한 좋은 방법입니다. 브라운 벨트와 플랫한 샌들, 팔찌까지 컬러를 통일했고요. 바지의 네이비와 같은 밝기여서 tone in tone 코디입니다. 토트백은 내추럴한 리넨 소재로 베이지와 브라운 tone on tone이고요. 단추 두어 개 풀고 소매는 접어 올려서 캐주얼한 꾸안꾸 연출 잊지 마시고요. 다음은 셔츠와 슬랙스 코디인데 캐주얼하고 편하게 연출했어요. 스트라이프 셔츠는 과하지 않은 오버사이즈로 슬랙스는 부드러운 소재의 semi wide fit을 선택해보세요. 셔츠를 가운데 3개만 잠그고 위아래는 풀었어요. 한쪽만 넣어 입으면 비율 커버와 센스 있는 연출이 될 거고요. 선글라스는 윗단추에 걸어주세요. 소매는 채우지 않고 자연스럽게 풀어주고요. 신발은 편하고 스타일리시한 척 테일러 70s로 마무리해보세요.
다음 스타일 볼게요. 셔츠와 팬츠 둘 다 헐렁헐렁해서 편안해 보이죠. 아이보리와 베이지 편안한 컬러 코디고요. 셔츠와 팬츠 둘 다 천연섬유인 면입니다. 역시 편안한 소재죠. 바지의 길이는 짧아서 젊어 보입니다. 파나마 모자를 쓰면 꾸민 듯한, 그러나 셔츠의 위아래 단추를 하나씩 푼다던가 소매를 대충 걷어 올렸다거나 하는 연출은 안 꾸민 듯 합니다. 풀오버나 가디건 대신 머플러도 봄 날씨에는 좋은 대안이 됩니다. 다음은 클래식한 화이트 셔츠와 면 팬츠 코디입니다. 둘 다 여유 있는 실루엣이고 넣어 입었지만 편안해 보입니다. 화이트와 베이지 코디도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세요. 합성 섬유보다는 면이나 리넨 같은 천연 섬유를 선택하시면 더 편안한 룩이 됩니다. 벨트를 했지만 넓지 않아서 덜 캐주얼하고요. 셔츠의 cuffs는 채우지 않고 무심한 듯 연출해보세요. 체크 패턴의 머플러가 포인트가 되는 편안한 데일리 룩입니다. 네, 이렇게 편안하고 실용적인 데일리 룩을 같이 보았습니다. 따뜻한 봄날 편안하게 입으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노드그린 시계 할인 코드 물어보는 분이 계신데요. 제 사인이 각인된 한정판 콜라보 시계는 20%, 그 외 디자인은 15% 할인됩니다. 할인 코드는 영상 제목 터치하면 설명란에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